안녕하세요. 조희연입니다. 지금부터 저스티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학교 층간소음에 대한 뉴스를 전하겠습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안성 기자.
기자입니다. 층간소음으로 인해 흉악한 범죄가 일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A씨 집에 B씨가 들어가서 손잡이를 부수고 집에 들어가 다툼이 벌어졌습니다. 이유는 층간소음으로 좋지 않은 관계를 맺었는데요. 최대한 이런 현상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매트는 실내화를 신고 큰 음악은 줄여서 층간소음을 대비해야 됩니다. 또 다른 층간소음이 있습니다. 학교 내에 다른 반끼리 겹쳐 있는 반이 많습니다. 그러기에 벽을 쳐서 시끄럽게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이상 안성 기자였습니다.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학교 폭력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희연입니다. 여러분, 이 학교 폭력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학교 폭력 뉴스를 소개하겠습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안성훈 기자입니다. 이곳에는 학교 폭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피해자는 어떻게 반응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얼굴 툭 쳤는데 친구가 욕을 하면서 저를 막 옷장으로 때렸어요.
학교 폭력은 마음의 상처를 낼 수 있고 심하면 목숨까지 앗아갈 수 있습니다. 이 일에 대한 재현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교폭력 전문가 박건이랍니다. 학교폭력하면 주위에 있는 아이들은 보고만 있지 않고 폭력을 멈추거나 117에 전화하도록 합니다. 핸드폰과 용기 없으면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상 박종 기자.
기자 박전 전문가.